십승 투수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변화구 스윙.
어, 김상수, 박해민, 구자욱, 거기에 나바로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땅볼 유도를 시도를 할 텐데요.
예.
아, 네.
그대로 꼼짝 못합니다. 볼 카운트는 two and two. 꼼짝 못합니다.
아, 더 바깥쪽이었어요, 사실.
예.
까지 던지는 그런 투수예요.
그렇습니다. 떨어지는 거 꼼짝 못합니다.
아.
예. 노볼 투 스트라이크. 방망이 돌았습니다.
아, 아.
꼼짝 못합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꼼짝 못합니다.
아.
원투.
아,
꼼짝 못합니다.
아, 이건 네.
꼼짝 못합니다. 투. 헛스윙 삼진 아웃.
아.
용덕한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주실까요?
것이 뭐 전통이 되다 보니까
네.
하는데 못할 때는 막 너무 못하는 그게 너무 좀 심해서.
네. 이지야. 지금은 스윙이고요. 뒤로 공 빠졌습니다. 지금은 공이
칠 수 있는 그런 공입니다.
느린 변화구 바라보면 삼진.
번째 라인업입니다.
떨어지는 볼의 스윙.
클볼을 못 잡는 모습도 나왔습니다만.
그렇죠.
현재는 완벽한 퍼그 바깥쪽.
어, 코스도 아직까지 실투가 없어요.
스윙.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아홉 경기 연속 안타의 민병헌 야수의 도움으로 주자가 사라지는 건 굉장히 편안함을 찾을 것 같고요.
물론이죠.
풀카운트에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루에서 런다운에 걸리네요.
어, 방향이 조금 잡힐 것 같습니다. 그런 투구 이렇게 보이네요.
그렇죠. 터치입니다.
할 필요가 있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몸쪽 빠른 공. 원볼 투 스트라이크. 몸쪽 찔렀습니다. 변화구 스윙. 원아웃 주자 이 루. 바깥쪽 떨어지는 볼에 방망이 돌았습니다. 삼진아웃. 변화구
스트라이크 이후에 김태균 선수의 대처 요령.
변화구 높은 볼에
타이밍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느린 변화구 루킹 삼진입니다. 스트라이크.
예.
몸쪽 스윙 삼진.
구 회까지도 갈 가능성이 투구수, 투구수예요.
예. 공의 흔들림은 어느 정도가 될지 참 궁금해. 최희섭 선수의 이름을 외치고 있습니다. 공 뒤로 빠졌고요.
하지를 못했어요.
예. 여전히 번트 자세 어렵게 됐습니다만 쓰리번트 아웃.
자,
오투의 볼 카운트. 바깥쪽 삼진입니다. 헛스윙 삼진 아웃. 헛스윙 삼진 아웃. 그리고 공원 이 루로 이 루에서
아, 돌아갔네요.
백 돌았어요. 스윙 결국에는 마지막 두 스트라이크 멈춰 삼진.
지금은 빠른 속구로 헛스윙 스트라이크.
이렇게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아, 올 시즌은 좀 삼 할 이상
네. 바라는 케이티의 팬들. 바깥쪽 헛스윙.
이닝을 소화하지 못하고 마운드에서 내려갔거든요.
헛스윙.
그렇지만 성격도 굉장히 좀 네, 멋있는 남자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그렇죠. 지금은 루킹 삼진.
어, 확실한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왜냐하면은 이 박재상 선수와
이왕이면 빠른 주자를 먼저 잡아주는.
그렇죠.
스윙 빠른 공. 삼진을 지금 네 개째 뽑아내고 있는 옥스프링. 이게 불어넣어주는 김 삼진아.
아두치 변화구 스윙 삼진. 스윙 삼진으로.
그렇죠?
네.
그러니까 삼성의 또 박해민.
바깥쪽 빠른 볼. 자, 뛰었습니다. 스윙 삼진.
점수 차이를 뒤집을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 뭐냐, 민승기 선수가 그 이닝을 깔끔하게 이닝을 끝내면서
스윙. 스윙을 기록했고 이번 시즌 첫 번째 엔씨와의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바깥쪽 삼진.
그리고 첫 타석 다시 주자 스타트 스윙 삼진.
너무 부각이 돼 있어요 사실 지금.
예.
높은 공의 스윙 실점이 있었습니다. 투 앤 투 바깥쪽 스윙 삼진. 몸쪽 스윙.
스윙 삼진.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다섯 점을 뒤지는 삼성 라이온즈. 스윙.
어차피 지금 그냥 바깥쪽으로 흘러가게 놔두는 것 같아요. 대전 자체는.
아, 아, 좀 더 컸을 거예요. 그러니까.
루킹 삼진.
이 구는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삼 구 투아웃 주자 없습니다. 삼 번 타자 김주찬. 투볼 투 스트라이크. 멈춰 헛스윙. 사 구 바깥쪽 방망이 헛돌면서
수준급을 수준급으로 구사할 수 있는 투수예요.
헛스윙.
힘을 내려면 마운드 안정이 필요한 거예요.
헛스윙 드리겠습니다. 선두 타자 구 번 타자 최용규 선수고요. 원앤투에서 헛스윙 삼진. 헛스윙. 칠 번 타자 문다완 바깥쪽.
낮은 볼에 헛스윙.
십 년, 이천십사 년 벌써 두 번 우승을 차지했고요. 스윙. 스윙. 틈이 없는
어, 지금 봤을 때 고영민 선수도 그렇고 모든 선수들이
그래서 안으로 들어오는 컷 패스트볼이죠.
높은 공 스윙. 자, 이번 김하성을 상대로 삼진을 뽑아낸 것을 옥스프링 어떻게 해석을 해야? 지난 시즌과는 타격 폼에서 차이가 있었고
옥스프링입니다. 사 구 스윙 칠 구입니다. 칠 구 스윙 육 구 삼진.
결국은 경험이 많은 선수들은 그런 역할들을 용구 선수에게 예.
변화구 삼진! 도 듣고 책도 선물을 받았다고 합니다만 쉽지는 않다고 합니다. 투 스트라이크. 사 구 스윙 삼진 투가 됐습니다.
다시 유인구를 던져야 돼요. 예.
떨어지는 공 스윙! 느낌인가요?
그러니까 회전이 없기 때문에 뭐 저도 타석에
예. 육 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커브의 타이밍을 맞추기는 힘들거든요.
예.
뭐 지금 선택은 굉장히 좋았다고 봅니다.
삼진이에요.
스프링 선수가 이제 스피드를 늦춰서 커브를 상대했는데
예. 절반쯤 일어나 있는 장성호 포수 높은 공에 스윙 스트라이크. 예. 삼 구 높은 공에 배트 따라갑니다. 다시 스타트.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자, 바깥쪽 스트라이크 삼진.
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외야 플라이 친다라는 생각으로 휘둘러야죠.
스윙 삼진입니다.
정말 재미있어집니다.
스윙 삼진.
어, 굉장히 당황스러운 거죠. 오, 지금 예.
오, 스트라이크 삼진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 구 변화구 스트라이크.
낮게 던지려면요, 낮은 코스가 아니라 원바운드 던지고 그래요.
예, 루킹 삼진. 김기태 감독이 박찬호 선수 살찌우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고. 고영호 선수 자신의 역할을 잘해주고 있는 선수입니다. 뛰었고요. 공이 튀면서 투아웃 일, 삼, 원 앤 투. 사 구 스윙. 원 앤 투에서 몸쪽 공 방망이 돌았습니다. 아, 네.
예, 접했습니다.
원 앤 투 스윙. 네. 스윙 삼진 아웃. 아홉 개. 원 앤 투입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 자리에서 이제 삼 할 칠 푼대고요. 높았. 아, 스트라이크군요.
상대팀 선수를 찾아서 사인해달라면은.
그리고 이때 오늘 옥스프링 선수가 좀 더
떨어지는 공 꼼짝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있지만 그 쉽게 한번 떨어지지 않습니다.
예, 스윙 풀카운트에 빠진 오주환입니다. 스윙 스윙.
타석의 박용택 삼 번 타자. 떨어지는 유인구. 멈쪽 삼진이에요.
예. 기록을 한 이 사람이지 않습니까?
예, 멈쪽 삼진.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바깥쪽 스윙 삼진.
바깥쪽 삼진 아웃. 마음가짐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투 앤 투입니다. 멈쪽 삼진 아웃.
일단 얘긴데.
예. 원 앤 투. 바깥쪽 삼진 아웃.
올해도 십일 승을 기록하고 있는 투수입니다. 루킹 삼진. 그렇습니다.
예.
스윙 삼진 아웃.
없어요. 네.
스트라이크 루킹 삼진.
하나 팔 회입니다. 예.
스윙. 투볼 투 스트라이크.
아.
루킹 삼진.